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꾼입니다. 어느덧 그 시간이 왔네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2000년도 아이템 연말결산, 바로 best of best 시간입니다. 2000년도 한 해 동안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 중에 가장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제품들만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럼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베스트 아이템 첫 번째, 바로 아이패드 에어 4세대예요. 박스부터 치고 시작할게요. 애플의 슬로건처럼 정말 강력하고 다채롭고 경이로운 태블릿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가격은 77만 9천원부터 시작하는데 정말로 가성비 스펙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아시겠지만 저는 태블릿이 유튜브, 넷플릭스, 웹서핑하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좋은 태블릿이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에어2를 썼었는데 너무나 잘 쓰고 있다가 이게 확실히 좀 시대가 지나면서 베젤이 좀 두텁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는데 만약 이번 4세대가 전면 화면 디자인으로 바뀌고 컬러까지 이쁘게 나온다면 무조건 사야지라고 생각했는데 딱 그렇게 나온 거죠. 그리고 가격도 제 기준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면 너무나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게 제일 좋았던 게 저는 이 터치 아이디가 진짜 쓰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손가락만 대고 있으면 지문 인식을 통해서 바로 화면이 켜지기 때문에 진짜 좋아요. 특히나 매장에서 영업하시는 분들, 행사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태블릿 쓸 일이 많은데 확실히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터치 아이디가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전면이 10.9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칩셋은 어떤 칩셋이 들어가 있죠? 맞습니다. 현존 최강 칩셋이라고 할 수 있는 A14 Bionic 칩셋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4K 동영상 편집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거기에 애플 펜슬, 매직 키보드까지 호환이 되는 건 안 비밀. 그리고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생각보다 카메라 화질이 되게 좋아요. 후면은 1200만으로 화질이 괜찮고 전면도 700만 화질인데 봤을 때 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태블릿 치고는 여러분들 밖에서 쓰시기에도 충분한 카메라 스펙을 가지고 있다 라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어 4세대는 특히나 아이패드를 입문하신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런 질문 하시더라고요. 아이패드 8 사는 게 낫냐, 이제 아이패드 에어4를 사는 게 낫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래도 요즘 시대가 점점 발전하고 있는 거에 따라서 아이패드 에어4가 프로하고 아이패드 8 그 사이의 중간에 있는 딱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투자해서 8을 살 바에는 좀 더 오래 쓴다는 느낌으로 에어 4세대를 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개인마다 목적성, 편의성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니까 한번 고심해 보시기 바랄게요. 단점이라면 스피커홀이 이렇게 4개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쿼드가 아닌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입니다. 그렇지만 음질은 굉장히 준수한 편이에요. 역시나 애플은 진짜 음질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스피커를 막고 있어도 사운드는 굉장히 잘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잡고 게임을 하시거나 작업을 하실 때도 스피커가 막혀서 막 너무 답답하다라는 느낌은 전작에 비하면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프로보다는 좀 더 베젤이 두껍기도 하고 120Hz 주사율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 아이폰 입문은 이걸로 하신 다음에 프로로 올라가시면 모르겠지만 프로를 쓰셨던 분들이 아이패드 에어4를 쓰시는 일이 거의 없지 않나요? 어쨌든 반대로 쓴다 그러면 역체감은 확실히 와닿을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진짜 트집 잡는 정도고 정말 이 정도 가격 대비 가성비 제품으로 잘 나온 제품이라 확신합니다. 베스트 아이템 두 번째! 자, 다음은 아이폰 SE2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laughs> 와, 가장 이상적이고 합리적으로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SE1 때도 굉장히 많은 호평을 들었지만 아이폰 SE 출시 이후에 4년 만에 후속작이 나온 제품인데요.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만큼의 충족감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 확신합니다. 특히나 이것도 아이폰 입문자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데요. 왜냐하면 가격은 55만원부터 시작하는데 안쪽에 칩셋은 아이폰 11과 동일한 A13 칩셋이 들어가 있고 특히나 지금 시국에 필요한 그 기능 뭐죠? 맞습니다. 바로 터치 아이디 홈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밖에서 쓰실 때 굳이 마스크를 내리지 않더라도 내가 빠르게 로그인이 가능해요. 거기에 견고한 후면 글라스와 알루미늄 디자인 채택으로 디자인 또한 너무 이쁘고요. 아이폰 SE2의 세 가지 컬러, 프로덕트 레드, 화이트, 블랙 컬러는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나왔다고 확신합니다. 거기에 6가지 인물 사진 조명, 4K 60프레임까지 동영상 촬영이 되는 건 안 비밀. 무게도 148g으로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들기에도 굉장히 가벼운 무게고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손 조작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 제가 아이폰 SE2하고 아이폰 12 프로가 여자친구한테 있는데 아이폰 SE2를 쓰다가 아이폰 12 프로를 쓰니까 손목 나갈 것 같다, 너무 무거워 못 쓰겠다 이렇게 징징거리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도 단점이라면 4.7인치 크기로 화면 크기가 좀 작기 때문에 좀 답답할 수 있다는 점과 배터리 용량이 1821mAh로 용량이 좀 작아서 하루 종일 쓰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쓰신다면 무조건 보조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다만 충전 속도는 유선 충전은 18W, 무선은 7.5W까지 고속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정말로 아이폰 입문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가성비 스마트폰이다. 베스트 제품 세 번째, 바로 샤오미 미스틱입니다. 정말 <laughs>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브랜드 샤오미. 다만 그 나라 브랜드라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스마트폰 화면을 큰 TV 화면에서 볼 수 있는 아이템 세 가지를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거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인데 이 제품은 왓챠나 넷플릭스, 유튜브, 동영상 플랫폼을 큰 화면에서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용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TV나 모니터 뒤에 HDMI 단자에다가 이 제품을 꽂아주시고 와이파이를 잡으신 다음에 내가 보고 싶은 동영상 플랫폼에 로그인만 하시면 내가 스마트폰에 봤던 그 환경 그대로 이어서 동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구글 어시스턴트로 음성 명령도 가능하고 스마트캐스트로 스마트폰 화면을 미러링할 수 있다는 건 안 비밀! 이 제품은 이런 리모컨이 기본 구성품으로 와서 이걸로 조작을 하는 건데요. 버튼의 질감도 굉장히 괜찮고 조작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틱 형식이다 보니까 웬만한 집 TV는 거의 벽에다 붙여놓고 쓰기 때문에 이 공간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장 케이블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제품도 <laughs> 정말 이 정도 가격 대비 내가 편하게 스마트폰 화면을 큰 TV 화면에다 띄울 수 있다 보니까 가성비 제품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이제는 조그마한 스마트폰 화면으로 답답하게 보지 마시고요. 큰 TV 화면으로 속 시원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베스트 제품 네 번째, 그 다음은 갤럭시 핏2예요. 사실 올해 가장 가성비 제품 중에 하나로 저는 갤럭시 핏2를 꼽고 싶은데, 왜냐하면 스마트밴드인데 5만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전작보다 많은 개선점을 보여준 제품이기 때문이죠. 보시는 것처럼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볍고 편안한 스마트밴드를 찾으신다면 전 자신있게 갤럭시 핏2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갤럭시 워치 3를 착용하다가 갤럭시 핏2를 착용해보면 정말로 <laughs> 와, 그 무게가 역차감이 엄청 심합니다. 샤오미 미밴드 5도 훌륭하지만 미밴드 5에 들어가 있는 여성 건강 기능 같은 기능이 굳이 필요가 없다면 솔직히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저는 무조건 갤럭시 핏2를 쓰셔도 충분하다라고 확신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21일 동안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90가지의 운동 측정 기능은 물론 수면, 스트레치, 손 씻기 알림, 5ATM 방수 인증으로 최대 50m까지 견딜 수 있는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건 안비밀. 단점이라면 역시나 이제 화면이 좀 작기 때문에 카카오톡이 와도 메시지가 좀 잘리고요. 사진도 스마트폰에서만 봐야 되고 NFC 기능도 없다는 겁니다. 다만 사실 이 정도는 정말 트집지 않은 정도고 5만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이 정도의 기능, 이 정도의 스마트밴드 진짜 잘 나온 제품이다 확신합니다. 베스트 제품 다섯 번째, 25W 삼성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예요. 이 제품은 원래 정가 72,000원에 좀 비싼데 혜택가로 삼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5만원에 팔고 있고 쿠팡에서는 3만원 후반에서 4만원 초반대에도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왜 좋을까요? 우리 똑똑한 고라니분들은 눈치채셨죠? 25W 초고속 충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보조 배터리기에 <laughs> 탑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밖에서 스마트폰을 급하게 충전하실 때 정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위쪽에는 고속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다 스마트폰도 충전이 되지만 웨어러블 기기까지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워치나 버즈를 올려놓으시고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난 갤럭시 사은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지금 다시 봐도 정말 선녀같이 기능도 좋고 제가 썼던 보조 배터리 중에 탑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제품도 아쉬운 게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고요. 배터리 용량이 10,000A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높은 20,000A 배터리 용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좀 아쉬울 수 있고, 그리고 위쪽 부분이 다 C타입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USB to C타입 케이블을 쓰셨던 분들은 여기에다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무겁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휴대하시기에는 좀 많이 무겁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25W 초고속 충전이 되고 웨어러블 기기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갤럭시 쓰시는 분들에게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섯 번째, Z폴드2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무언가를 보기에는 정말 특화되어 있는 최고의 스마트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폴드2야말로 접으면 스마트폰, 펼치면 태블릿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폴더블 폰이기 때문에 정말로 지금까지도 만족하면서 인생폰이다 라고 주변에 자랑하고 다녀요. 제가 한 가지 고백을 하자면 저는 스마트폰 리뷰할 때 빼고는 카메라를 거의 켜본 적이 없어요. 셀카도 거의 안 찍고 이제 지인 만나거나 여자친구 만날 때만 이제 음식 사진 그때 이제 찍는데 평상시엔 찍을 일이 진짜 없습니다. 그만큼 제가 스마트폰을 볼 때 카메라 성능을 가장 나중에 보지만 이 제품은 저 같은 사람에게도 정말 쓸만할 정도의 카메라 스펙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폴드 1 때 앞에 이제 화면도 되게 작았고 펼쳤을 때도 이 부분에 노치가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쉬웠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점을 많이 이뤄냈고 메인 디스플레이는 120Hz 주사기까지 들어가 있고 이번에 디자인, 컬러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로 너무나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참 간사한 게 Z 폴드 2를 쓰다가 노트 20 울트라를 쓰면 이게 작다고 느낍니다. 만약에 이렇게만 들고 다닌다 했으면 이 제품은 전 못 들고 다녔을 텐데 이렇게 반을 접어서 콤팩트한 사이즈로 만들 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건 진짜 Z 폴드 2만의 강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를 보는 용, 넷플릭스, 왓챠, 유튜브, 뉴스, 웹서핑, 웹툰, 게임까지 무언가를 보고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만한 스마트폰이 없다고 전 자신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은 역시나 이 메리트 대비해서도 비싼 가격이죠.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무거워요. 282g으로 정말 여성분들이 들면은 아 이거 진짜 들다가 손목 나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무게이기 때문에 무게도 많이 아쉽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손이 진짜 큰 편이다 보니까 커버 디스플레이로 타이핑을 치기에는 좀 불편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로폭이 일반 스마트폰 대비해서 좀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크신 분들은 타자 치시기에 불편하실 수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하세요. 제 생각인데 펼치면은 태블릿인 걸 강조한 만큼 차라리 이 가로폭이 좀만 더 넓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Z 폴드 3가 가로폭이 좀 더 넓어져서 나온다? 그러면 저는 이제 Z 폴드 2를 팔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방수가 아예 안 되기 때문에 밖에 수영장이나 샤워하면서 고니TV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아쉬움. 어쨌든 그것 빼고는 뭔가 보는 데 있어서 이만한 제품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일곱 번째, 다음은 플스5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사실 플스5는 듀얼센스가 플스5다 라고 보셔도 돼요. 그만큼 이번에 듀얼센스가 정말로 햅틱 진동 반응이나 L2, R2 버튼의 어댑티브 트리거는 정말 미쳤다라고 봐도 무방하고 디스크 버전 기준 정가가 62만 8천원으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잘 나왔기 때문에 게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자신있게 구매해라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resell가가 좀 붙어있긴 한데 이 정도 가격 대비 성능 미쳤고 제 기준 굉장히 디자인도 잘 나왔다고 확신합니다. 제 플스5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리뷰했던 영상 중에 가장 재밌고 신나서 영상을 제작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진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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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신기해. 오, 어떻게 이러지? 그 전원이 꺼져 있었을 때랑 지금이랑 완전 감도가 아예 달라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오, 와우! 와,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닥쳐 이거라 이 새끼야!
하지만 이 제품도 단점이 있는데 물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resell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오늘 날짜로 다시 보니까 80에서 85만원 정도의 미개봉 상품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대팔렘들. 그리고 아직까지 할만한 대작 타이틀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실히 아쉬워요. 하지만 이제 곧 나올 라쳇 앤 클랭크, 갓 오브 워 등 정말 대작 타이틀이 내년 안에 나올 예정이라 너무나 지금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물량 푸는 수준을 봐선 나중에 가서 물량이 풀린다? 그것도 확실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62만 8천원에 정가로 구매할 수 있다면 정말로 괜찮은 제품이라 확신해요. 사실 제가 이거를 이제 좀 윗돈 주고 구매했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막상 써보니까 좀 열받긴 하지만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요. Reseller분들 진짜 그러지 마세요. 여덟 번째, 필립스 S7000 시리즈 면도기입니다. 일단 이 제품이 가장 좋았던 건 날면도기에 준하는 절삭력을 가진 제품이라는 거죠. 왜냐면 안쪽에 최대 9만 번에 움직일 수 있는 스틸, precision 면도날이 탑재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저는 날면도기를 아예 안 쓰고 이 제품만 쓰고 있는데 세척 카트리지가 기본 구성품으로 오기 때문에 세척 관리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귀찰러 분들에게 강추드리고 IPX7 완전 방수 등급으로 샤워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것도 너무나 좋고요. 위쪽에는 스킨 IQ 기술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쓸 수가 있고 충전할 때 하단부에 라이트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감성까지 가지고 있는 전기 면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필수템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마지막은 엠포우 H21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이 제품이 제일 좋았던 거는 가격이 10만원도 되지 않는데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ctive noise cancelling 입문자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보시면 디자인도 굉장히 무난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밖에서 쓰시기에도 무난하고요. 이렇게 귀를 완전하게 덮는 구조라서 귀가 따뜻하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아시겠지만 헤드셋 구조 자체가 애초에 차음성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몰입감 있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제품은 내가 헤드셋 전원을 굳이 켜지 않더라도 active noise cancelling만 따로 켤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 정말 좋은 기능이라 확신합니다. 음질은 딱 이 가격 대비 준수한 편이고요. 제가 들었을 때는 미들 노트하고 베이스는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 하이 노트에서 약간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굉장히 이 가격 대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줘요. 거기다가 가격도 지금 쿠팡 검색을 해보니까 최저가가 한 5만원 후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ctive noise cancelling 입문자용 헤드셋을 찾으신다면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 고니TV 2000년 연말정산 베스트 아이템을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이번 영상을 만든 목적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예요. 정말 한 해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이번 2020년은 많은 분들이 기뻤던 시기보다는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이 꼭 힘든 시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만큼 내년에는 좋은 날만이 있기를 기원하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 건강인 거 아시죠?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디 내년엔 우리가 잃어버렸던 평범한 일상을 되찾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전 곧 2021년 신축년 성공하기 위한 필수 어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봬요. 빠잉!